얘들아, 오랜만이야.
안녕하세요.
음, 잘 지냈어?
안녕하세요. 네.
네, 잘 지내.
어, 내가 최근에 그 아는 동생이 결혼해가지고 이제 결혼식장 갔다 왔거든.
네.
음.
약간 내 마음이 그들을 보면서 약간 좀 <laughs> 웃으면서 이렇게 식장에 입장하는 그들을 보면서 되게 어, 걱정스러운 마음 반, 또
음. 아, 네. 음. 음.
음,
축하하는 마음 반, 이렇게 약간 마음 교차하더라고.
음. 음.
어, 결혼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 좋은 점도 있지만 사실 좀 힘든 점들도 많이 있는 것
음. 음.
음, 네, 맞아요.
같아서 그러니까 생각해보면은 이제 결혼해서 뭐 육아 문제라든지 또 경제적인 부담, 또 집안끼리 갈등, 시댁, 여자들은 또 시댁과의 어떤 그런
음.
네,
힘듦, 그런 거 생각해봤을 때 참 결혼이 어, 아름답고 정말 이렇게 <laughs> 핑크빛만 <laughs> 꽃길만은 아닌 것 같아서.
음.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우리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이 변하잖아.
네.
음.
처음에는 막 이 사람 아니면은 안 될 것 같고 애틋하고 막 이렇게 그런 소중했던 그 사람이 이게 왼수처럼 <laughs> 이렇게 꼴도 보기 싫고 막 이렇게 사람 마음이 변하니까 굳이 결혼을 해야 되나?
음. 음. 네.
이렇게 그러니까
음,
음.
현실적으로도 힘든 일들이 많고 결혼해서 그리고 마음도 변하는데 굳이 결혼을 해야 될까 이렇게 고민이 들어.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불교에서는 애착과 집착을 끊어야 된다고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그걸 실생활에 내가 어떻게 적용을 하고 행을 해야 되는지는 아이러니하긴 해요.
음, 음, 맞아. 음, 음, 그지, 그지.
예, 잘, 예.
저도 근데 그렇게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결혼은 해야 된다고 생각이 바뀌었어요.
음, 음,
근데 왜 바뀌었냐면은,
음,
음,
이런 얘기를 저도 어머니랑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어머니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어, 부모님이 너희를 낳아서 기르고 이런 것들을 너네도 자식을 낳아서 기르고 희생하고 이런 게 어떤 세상의 그냥 순리, 이치라고 말씀하셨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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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고 안 하고는 본인의 선택이라고는 하셨어요. 그래서 근데 어쨌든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저도 이제 마음이 약간
음, 음.
음,
아, 그래도 하긴 해야겠구나.
음.
결혼하는 게 낫- 낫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바뀌었거든요.
아니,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너희들 지금 누구 만나는 사람이 있는 거야?
저 여자친구 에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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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민이는
어, 저는 현재는 없습니다.
현재 없고, 음, 반가워, 나도.
네. <laughs>
어, 여자친구 얼마나 만났어?
만난 지 한 일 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네.
그래, 여자친구 이렇게 일 년 반 동안 만나면서 좀 어때?
네.
마음이 좀 변하거나, 이렇게 관계가 좀 더 깊어지거나, 뭐, 그런 변화가 있어?
어, 사실 여자친구랑 뭐 취향이나 성격이 좀 다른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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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런데 이제 점점 사귀면 사귈수록 그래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속마음까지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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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관계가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다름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편안해지고 하니까 모든 얘기를 다 할 수 있을 정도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오히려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약간 결혼도 살짝 생각하는, 할 수 있는 단계라고 해야 되나?
음. 근데 나는 좀 궁금한 게, 그, 남자들은 약간 이렇게 편안해지는 관계를 선호해?
네.
아니면은 조금 서로 이렇게 항상 설레이고 뭔가 이렇게 좀 긴장하는, 관- 긴장 상태에서 만나는 그런 관계를 선호해?
아, 사람마다 조금 다를 것 같긴 한데, 물론 뭐 그런 항상 설레는 관계를 선호하는 사람도 이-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어, 어, 어.
음,
보통 주변 사람들을 보면 예, 편안하고 약간 뭐
약간 편안한 관계?
음,
친구 같은 도- 동반자 같은 그런 사람을
어,
음.
선호하는 것 같아요.
가미는 어떤 게 좋아?
저도 편안한 걸 찾는 것 같아요.
어,
예, 예,
편안한 거, 음, 그 속 깊은 얘기까지 그냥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이런, 이런저런 모습도 다 이렇게 보여줄 수 있고.
예. 그러니까 뭐, 예.
음,
그 설레는 마음은 변하는데 거기에 막 좌지우지 되지 않고, 예, 할 수 있는 뭔가 얘기를 나눌 수 있고 같이 뭔가를 꾸려갈 수 있는 사람이길 바래서 그러면 그런 사람이 있으면 결혼하겠다?
음, 음, 맞아, 맞아. 음, 음, 음,
뭐 이런, 네, 주의인 것 같아요.
어, 좋다. 나도 좀 그런 것 같아.
음,
어, 편안함을 더 찾는 것 같아.
음, 음,
약간 좀 소통이 되고, 또, 그러니까 사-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제 사랑하는 마음이나 설레이는 그런 막 뜨거운 이런 마음들은 사실 오래 못 가잖아.
음, 네.
네.
근데 거기서 이제 조금 더 깊은 관계를 가질 수 있는?
음,
어, 그러면은 그 가민이랑 한성이랑 그 사랑과 결혼에 대해서 뭔가 앞으로 내가 이런 관계, 이런 만남을 해보고 싶다. 그 결혼 생활도 이렇게 해보고 싶다 하는 그리는 그림이 있어?
어, 방금 뭐 말한 것처럼 뭐 인생은 길고 하니까 약간 결혼이라는 게 남은 인생을 같이 하는 동반자의 느낌으로
음, 음, 어, 음, 어,
음,
그런 결혼을 저는 꿈꾸고 있거든요.
음, 좋다, 좋다. 음, 가민이는?
음. 어, 그렇죠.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고 친구 같은 음, 사람이길 바라면서 하나 굳이 더 있다면 어차피 이게 변하는 건데 갈등이라는 게 항상 생기잖아요.
음, 친구 같은. 음, 음, 음.
그때 어, 부딪혀도 그러니까 화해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는 사람이면 좋겠어요. 네, 그건 네, 그러니까 부딪히는 것까지는 상관이 없는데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요.
부딪히고 나서 이제 돌아서 버리면 그걸 이제 해결하기가 어려워지니까 관계도 그렇고 일이라는 것도 그렇고 어, 그래서 이제 화해할 수 있는 사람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치. 근데 그 갈등이 없을 수는 없는 것 같아.
음, 맞아요. 네.
그러니까 서로 다른 이제 거의 뭐 다른 환경에서 삼십 년? 뭐 이렇게 자란 사람들이 서로 만나서 이렇게 뭐 같이 생활을 한다면 그 어쨌든 다른 인격체가 만나는 거잖아.
음, 네, 네,
아무리 서로 좋아해도.
네, 네.
그러면 그 갈등이 없을 수가 없는데 이제 그거를 어떻게 서로 그 타협점을
음,
네.
찾고 맞춰가느냐.
음, 음,
그리고 이렇게 자기 주관대로 삶의
음,
음,
방식대로 강요하기보다는 오히려
음,
음,
그걸 이해해 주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그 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게, 그러니까 그러려면 내가 일단은 나를 돌아볼 수 있어야 될 것 같아.
음, 음,
맞아요. 네.
내가 너무 고집이 세고
음,
맞아요.
내 생각에 갇혀 있고 이러면 상대방이 어떤 이렇게 얘기를 해도 이렇게 듣질 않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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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냥 내 거만 이렇게 주장하지.
음.
그러니까 내가 좀 바뀌어야
네, 맞아요.
어, 서로 좀 이렇게 또 양보도 하고 좀 이렇게 마음을 좀 내려놓기도 하고 이러는데 각자 이렇게 너무 막 이러면
음,
네.
아무리 좋은 마음으로 막 만나서 이렇게 사랑해서 시작된 결혼 생활도 이게 힘들 것 같아.
음, 음,
사실 이렇게 연애가 사실 이렇게 막 그 어떻게 보면 우리 마음 속에 있는 그런 것들이 가장 이렇게 드러나는 그런 관계인 것 같아.
음.
연애할 때,
아,
정말 밑바닥까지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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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랬나? 막 이렇게.
어, 밑바닥?
음, 음.
저는 가족이랑 오히려 그, 더 그렇지 않나 싶긴 해요.
가족도 좀 그렇다, 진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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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음. 우리가 지금 이제 결혼과 사랑에 대해서 나름 이제 우리 나름대로의 생각을 얘기해봤는데 사실은 좀 개인적으로는 완벽하게 이렇게 딱 그림이 안 잡혀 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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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근데 우리 이제 네나잘 책에서 보면은 이 주제로 있더라고.
음, 음,
이게 사랑과 결혼에 대해서
네.
네.
부처님께서는 도대체 사랑과 결혼에서 어떻게 얘기를 하셨나 그게 좀 궁금해.
음, 음.
음,
애착과 집착이 없어야 된다고 했는데, 결혼관이 어떻게 설명이 되는지 궁금하고, 그다음에 그 안에서 저희가 어떻게 풀어가야 되는지, 그게 정말 궁금한 것 같아요.
음, 어, 그치, 그치.
어떻게.
음, 어떻게, 맞아, 맞아.
네. 네.
음.
안녕하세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요번에 네나잘 중에서 사랑하는 사람과 오랫동안 행복할 수 있나요를 읽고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몇 가지 궁금한 점이 있어서요.
네. 아, 예, 예.
네, 그 불교에서는 사랑과 결혼을 부정적으로 보나요? 저 왠지 사랑과 결혼에 연연하지 말고 혼자 사는 것을 권장하는 것 같아 보여서요.
음, 네. 그런 생각이 불교에 대한 대표적인 편견인 것 같아요.
음,
만약에 불교에서 사랑과 결혼을 굉장히 부정적인 면으로 본다면 불교 믿는 국가는 얼마 되지 않아서 인구가 다 소멸해버릴 것 같아요.
네.
세상은 음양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사랑하고 결혼하는 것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자연의 이치예요. 부처님께서는 뭐 꼭 결혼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도 없지만 그렇다고 사랑하고 결혼하지 말고 수행해야 된다 이렇게 하신 적도 더더욱이 없습니다.
음, 사랑과 결혼이 자연의 이치라면은 스님들은 왜 결혼하지 않고 혼자 수행하시면서 사시는 거죠?
네.
부처님 제자들도 그러셨나요?
예. 그 부처님 당시에 결혼하지 않고 출가해서 수행하던 제자들도 있었지만 출가하지 않고 가정을 이루고 사회생활하면서 수행을 하셨던 재가 수행자 제자들도 많았습니다.
네. 음,
그 출가해서 수행을 하는 것은 하나의 방편이었어요.
음,
세속에서 수행하기 어려운 사람들로 하여금 그 방편적으로 어, 일시적으로 어, 세속을 떠나서 산중에서 고요하게 몸과 마음을 가라앉혀서 부처님 법을 이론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방편 출가입니다.
음,
그런데 이제 그 출가가 방편이라는 것을 잘 모르다 보니까 요즘에는 수행이라고 그러면은 출가하고 동일시하게 되는 좀 편견이 생긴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수행하는 데 있어서 결혼 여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결혼을 하든 안 하든 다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현실 속에서 결혼 생활 해가면서 수행을 하는 것이 더 단단한 공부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래도 스님들 강의를 들어보면은 애욕을 멀리해야 도를 이룬다는 식의 내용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불교를 공부하려면 사랑이라는 감정에 빠지면 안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네. 애욕을 버려야 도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은 맞는 이야기예요.
어,
헷갈릴 수 있지만 그 불교에서는 사랑을 하되 사랑에 탐착하지 말라고 그렇게 가르치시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식욕을 버린다고 하면 음식을 완전히 끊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금방 죽을 거예요.
네.
그쵸? 그렇다고 해서 또 막 매일 맛집만 찾아다니고 머릿속에 맛있는 음식에 대한 욕구로만 가득 차 있으면 또 몸도 망가질 수 있고 또 머릿속에 그런 생각이 꽉 차 있으니까 부처님 법문도 들어올 수가 없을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식욕을 버린다는 것은 음식을 끊는다는 게 아니라 적당한 정도의 음식을 건강을 위해서 잘 먹는 거를 식욕을 버린다고 할 수 있거든요.
아,
어, 사랑도 마찬가지죠. 이성과 사랑에 빠질 수 있죠. 대승불교에서는 오히려 사랑과 결혼을 권장하는 편이에요. 그 과정을 통해서 자기 완성을 이룰 수가 있으니까요.
음,
사랑과 결혼은 살아가면서 누구나 겪게 되는 자연스러운 이제 과정인데 그런 감정을 너무 억누르려고 할 필요도 없고요.
음,
그렇다고 해서 또 거기 너무 지나치게 탐착해서 어, 그 일 위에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이제 그런 상태가 돼도 이제 안 되는 겁니다.
음,
네, 사랑과 결혼은 살면서 겪게 되는 자연스러운 과정인데요. 그런 자연스러운 감정을 너무 억누르려고 하지도 말고, 그렇다고 또 거기에 너무 탐착해서 어, 괴로워하지도 말고, 어, 적절히 잘 다스려가면서 그 속에서 생기는 즐거움과 괴로움을 내적 성장의 계기로 삼으면 됩니다.
네.